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71세에 접어들었을 때의 삶의 방식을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시기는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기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71세가 왜 건강뿐만 아니라 인생을 즐기는 여정에서도 깊은 의미를 가질까요? 이 나이에 도달하면 삶은 두 가지 다른 길로 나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탄탄한 건강과 긍정적인 정신을 유지하며 충만한 삶을 살아갑니다. 반면 신체적 또는 정신적 문제로 인해 가족의 특별한 보살핌을 필요로 하거나 요양원으로 옮겨가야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길 사이에 뚜렷한 차이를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하게 장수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5가지 핵심 요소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노년기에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 응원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71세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71세는 새로운 장의 시작을 알리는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건강과 관련된 모든 결정이 앞으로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1. 신체적 건강 유지. 지속 가능한 건강의 열쇠. 71세 이후에는 우리 몸이 예전만큼 활력이 넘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건강하게 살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는 신체 건강을 더 진지하게 구축하고 보호해야 할 때입니다. 운동. 신체 건강 유지의 비결. 운동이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특히 적절한 운동은 노화와 신체적 퇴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70세 이상을 위한 효과적인 운동. 1. 유산소 운동. 심장 건강 걷기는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매일 최소 30분 동안 걷기를 실천하여 심장 건강을 유지하세요. 2. 근력 강화 운동. 근육 강화를 통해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굽혀 펴기, 스쿼트, 런지와 같은 운동을 주 2, 3회 정도 실천해 보세요. 3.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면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 운동 가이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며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곧게 펴고 위로 들어 올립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뻗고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위로 올립니다. 벽에 기대어 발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이러한 운동을 하루에 약 30분 동안 실천하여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세요. 균형 운동, 낙상 예방은 노인들에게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한쪽 다리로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은 신체 상태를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노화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 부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쪽 다리로 서 있는 동작은 단순해 보이지만 근육과 균형 조절 능력의 협응을 요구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10초 동안 한쪽 다리로 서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은 향후 10년 내 사망 위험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 운동을 매일 실천하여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보호하세요. 2. 근감소증 예방 및 관리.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독립적으로 일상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노인이 직면하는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근육 감소입니다. 근육 감소는 근위축증의 초기 증상으로 제때 발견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들고 낙상 위험, 골다공증 및 삼킴 기능 장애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독립성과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충만한 삶을 즐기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육 감소와 기억력 저하는 노년기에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이지만 과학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통해 충분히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 예방 방법. 근육 감소는 노인에게 흔히 발생하는 문제로 신체 활동 능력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올바른 생활 습관과 적절한 영양 섭취를 통해 근육의 힘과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근력 유지의 비결. 다음과 같은 운동을 일상에 포함해 보세요. 심혈관 운동, 걷기, 수영 또는 자전거 타기를 통해 심혈관 건강과 지구력을 향상시키세요. 근력 강화 운동, 가벼운 덤벨을 이용한 근력 운동. 스쿼트 또는 팔굽혀 펴기를 통해 근육을 강화하세요. 유연성 및 균형 운동, 요가. 명상 또는 스트레칭 운동을 통해 부상 위험을 줄이고 유연성을 향상시키세요. 영양 건강한 근육의 핵심. 근육 감소를 예방하기 위한 핵심 요소 중 하나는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한 충분한 단백질 섭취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몸에서 자체적으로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음식 섭취를 통해 보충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신체의 힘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권장량, 체중 1kg당 하루 최소 1.2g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살코기, 생선, 달걀, 두부, 견과류, 우유 및 유제품. 필요시 고단백 보충제. 운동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병행하면 근육량을 유지하고 낙상 위험을 줄이며 일상생활에서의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과 좋은 기억력 유지. 정신건강은 노년기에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노년기는 심리적 및 사회적 변화가 많아 우울증, 불안장애 또는 인지 저하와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효과적인 정신건강 관리 전략을 통해 이러한 도전에 충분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 휴식과 충분한 수면, 매일 7, 8시간의 수면을 취하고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여 에너지를 재충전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비타민, 미네랄 및 항산화 물질을 과일, 채소, 통곡물에서 충분히 섭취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고 가족 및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여 외로움을 줄입니다. 개인 취미 추구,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독서 또는 악기 연주와 같은 활동을 통해 정신적 만족감을 높입니다. 영양관리로 정신건강 보호. 적절한 영양 섭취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항산화 식품, 녹차, 베리류, 호두는 뇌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코올과 담배 제한, 이는 뇌와 전반적인 건강에 큰 해를 끼치는 요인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연어, 정어리, 치아씨에 포함된 지방산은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줄입니다. 운동으로 정신건강 향상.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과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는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요가와 명상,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유지하고 불안을 줄이며 집중력을 높입니다. 스트레칭 운동, 근육을 이완시키고 정신적 긴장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셋째, 구강 건강 관리. 구강 건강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5가지 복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구강 건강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며, 이는 식사를 원활하게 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자신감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건강한 치아와 잇몸은 자존감을 높이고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체가 노화함에 따라 구강 또한 변화하게 됩니다. 많은 노년층은 약해진 치아, 잇몸 마모 또는 잇몸 퇴축으로 인해 치근이 드러나는 문제를 겪습니다. 또한 침분비 감소로 구강 건조가 발생하며 충치와 잇몸 염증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이고 올바른 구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로 구강 건강 보호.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구강 건조는 불편함을 유발하고 박테리아 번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매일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구강 건조를 예방하고 구취를 줄이며 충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 이외에도 허브차나 녹차와 같은 항균 및 구강 청결 효과가 있는 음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깨끗한 물로 입을 헹구는 습관을 들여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고 잇몸을 보호하세요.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 영양 보충. 영양 섭취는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노년층은 치아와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매일 햇볕을 쬐는 것도 자연적으로 비타민 D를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단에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과일, 우유와 같은 음식을 추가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가공식품이나 설탕 함량이 높은 음식을 줄여 치아 손상을 방지하세요.
효과적인 구강 관리 방법. 칫솔질을 할 때 치약을 사용하는 것 외에도 잘게 간 소금을 하루 2번 사용해 이를 닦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세균을 제거하고 잇몸 염증을 예방하며 잇몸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구강 건강을 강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혀를 자주 움직이기. 입안에서 혀를 움직이는 동작은 구강 근육을 자극하고 혀를 청소하며 자연적인 침 분비를 촉진해 구강 건조를 방지합니다. 구강 청결 유지, 치아, 혀, 잇몸을 매일 청결히 관리하세요. 구강은 전반적인 건강을 반영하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대화와 말하기를 늘리기. 대화는 뇌를 훈련시킬 뿐만 아니라 입과 목 주위의 신경을 자극하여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조기 노화를 예방합니다. 특히 혀를 자주 움직이고 특히 혀뿌리 부분을 자극하면 내부 신경세포와 연결되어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 반구를 자극합니다. 이는 뇌를 활발하게 자극하고 명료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대화를 망설이지 말고 언어를 사용하는 것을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활용하세요. 혀 운동의 효과. 혀 운동은 단순하지만 놀라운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주요 효과들입니다. 잇몸, 구강 및 구개 질환 치료. 혀 운동은 혈액순환을 자극하고 염증 상태를 개선합니다. 구내염 예방. 구강을 깨끗하게 유지해 세균 번식 위험을 줄이고 구내염 발생을 방지합니다. 구취 제거, 침 분비를 촉진하여 이는 젊음을 유지하는 비타민으로 불리며 소화를 돕고 구강을 청소하며 상쾌한 입냄새를 유지합니다. 또한 혀로 잇몸을 문지르는 행동은 청결과 탈취 효과를 제공하며 잇몸 건강을 강화합니다. 혀로 잇몸과 구개를 핥는 동작은 침 분비를 자극하여 소화를 개선하고 구강을 보호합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의 키스는 건강에 매우 좋은 행동입니다. 키스는 단순히 감정을 연결할 뿐만 아니라 입 근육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증가시켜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치아 맞대기 방법, 고치법. 치아 맞대기 방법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으로 위아래 치아를 부드럽게 맞대어 가벼운 소리를 내는 데 초점을 둡니다. 치아 맞대기 방법의 효과. 턱과 목 근육 단련. 입을 크게 벌렸다가 계속해서 닫는 동작은 턱과 목 근육의 유연성을 강화합니다. 긍정적인 진동 생성. 부드러운 진동이 온몸으로 퍼져 신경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잇몸 및 치아 질환 예방. 이 운동은 구강 건강을 유지하고 잇몸 염증 및 약한 치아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신 명료함 향상, 신경순환을 증가시켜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피로감을 줄입니다. 치아 맞대기 운동은 하루 중 언제든지 실행할 수 있으며 꾸준히 유지할 경우 뚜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 관계의 견고한 유지를 위한 방법. 행복한 가정은 부부간의 조화로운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항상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부부 사이에 갈등이 발생할 경우 고집을 부려 긴장을 오래 끌기보다는 이를 받아들이고 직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소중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이를 심리적 부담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적인 가정은 부부가 함께 노년까지 살아가는 곳이지만 그 의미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이 있을 때만 존재합니다. 만약 사랑이 식었다면 함께 사는 것이 항상 올바른 선택은 아닙니다. 때때로 이별이 양측 모두에게 안도감을 줄 수 있습니다. 가정은 노년의 가장 큰 버팀목이 될 수 있지만 깊은 고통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거리 유지는 균형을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노인 학대의 86%가 자녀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신체적 또는 정신적 폭력에 국한되지 않고 경제적 의존, 과도한 요구 또는 자녀의 지나친 생활 통제로도 나타납니다. 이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녀에게 너무 높은 기대를 걸지 말라는 교훈을 줍니다. 자녀와 멀리 떨어져 살더라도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까운 사람들을 잃게 되는 일이 많아지고 외로움은 피할 수 없는 감정이 됩니다. 그러나 외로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는 사람은 노년의 기쁨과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외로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자립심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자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금전적 지원을 요구하거나 병원 동행을 자주 요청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특별한 날에는 작은 선물이나 용돈을 손주들에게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 덕분에 자녀들은 저에게 더 자주 관심을 갖고 연락을 해옵니다. 가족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자립하기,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으로 스스로를 돌볼 수 있도록 하세요. 이는 자녀들에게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녀의 삶에 과도하게 간섭하지 않기, 과도한 관심은 때로 가족 간의 거리를 멀게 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결정을 믿고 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 스스로 책임질 수 있도록 맡겨주세요. 자신만의 삶을 구축하기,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 개인적인 취미, 친구 관계 또는 작은 일들에서 기쁨을 찾아 매일을 새롭게 만들어 보세요. 가족은 든든한 버팀목이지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볼 때 나이가 든 여성은 남성보다 가족 내에서 더 큰 가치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들은 대개 어머니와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데, 이는 나이 든 어머니가 집안일을 돕고 손주들을 돌보는 데 더 능숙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어도 어머니의 가사 관리 능력은 여전히 유용한 반면 아버지들은 주된 역할이 사라지면 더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어떤 연령대에서도 자신만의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족의 행복을 유지하는 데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 지나치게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삶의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인간은 결국 혼자 사는 법을 배우고 모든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자연의 법칙을 받아들이고 남은 삶을 즐겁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배뇨와 배변 조절 능력 유지하기. 젊었을 때는 배뇨와 배변이 당연한 활동으로 여겨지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조절 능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생활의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심지어 많은 노인들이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김씨, 73세의 이야기. 김씨는 한밤중에 여러 번 화장실에 가야 해서 수면 부족과 피로를 겪었고 사회활동도 제한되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방문하고 개선 방법을 적용한 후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김 씨가 적용한 방법들. 규칙적이고 적절한 물 섭취, 하루 동안 물을 나눠서 마시고 자기 전에는 과도한 물 섭취를 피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셨습니다. 식사 후나 운동 전과 같은 활동 전에 물을 마셨습니다. 취침 3시간 전에는 마지막 물 한 잔을 마셔 밤중에 깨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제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방광을 자극하여 야간 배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 진한 차, 알코올 음료와 같은 음료의 섭취를 제한했습니다. 항문 조이기 운동을 정기적으로 실시. 이 운동은 항문 괄약근을 강화하고 배뇨와 배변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앉거나 똑바로 선 자세에서 화장실을 참으려고 할 때처럼 항문 근육을 조입니다. 몇 초 동안 유지한 후 이완하고 하루에 15에서 20회 반복합니다. 다음은 항문 조이기 운동에 대한 자세한 안내입니다. 항문 조이기 운동은 간단하고 쉽게 실행할 수 있는 신체 단련 방법으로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우리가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항문 괄약근과 함께 그것과 연결된 골반 근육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항문 조이기 운동 안내. 항문을 천천히 조이고 약 8초 동안 유지합니다. 천천히 항문을 이완합니다. 조이고 이완하는 동작을 연속적으로 반복합니다. 각 동작 사이에 10초의 간격을 두고 4번 연속으로 실행합니다. 8초 동안 휴식한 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매 세션마다 10회를 충분히 수행합니다. 익숙해지면 반복 횟수를 늘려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4번씩 꾸준히 연습하여 최적의 결과를 얻습니다. 주의사항, 조일 때 방귀를 참거나 화장실을 참는 느낌을 상상하며 항문이 꽉 닫히는 느낌을 만들어 보세요. 이 운동은 앉거나 서거나 누운 상태 등 어떤 자세에서든 편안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익숙해지면 어디서든 눈치채지 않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항문 조이기 운동의 이점. 배뇨장애 예방 및 치료, 요실금, 야간뇨 및 과민성 방광 증후군 위험을 줄입니다. 골반 통증 완화, 만성 전립선염이나 골반 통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합니다. 생리 기능 개선, 발기력 향상, 조루 감소, 성관계 시 쾌감 증대에 도움을 줍니다. 여성의 생식 건강 강화, 성냉증을 줄이고 성관계 시 쾌감을 증가시킵니다.
소화 지원, 항문 근육을 강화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배변 조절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변 관리 변비 예방 해결책. 변비는 노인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상태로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1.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 채소, 신선한 과일, 통곡물을 섭취하여 소화 시스템의 원활한 작동을 자극하세요. 2. 충분한 수분 섭취. 매일 6에서 8잔의 물을 마셔 변을 부드럽게 하고 소화 과정을 지원하세요. 3. 규칙적인 운동, 걷기, 요가, 수영과 같은 가벼운 운동을 통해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세요. 4. 적절한 음식 선택. 포화 지방과 정제된 설탕이 많은 음식을 제한하여 소화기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세요. 배뇨 및 배변을 잘 조절하는 능력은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높이고 노년기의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장수와 건강을 위한 열쇠. 우리는 이제 71세 이후의 삶의 질을 유지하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5가지 중요한 요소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단순히 수명을 늘리는 데 그치지 않고 독립성과 전반적인 건강을 보장합니다. 모든 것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과학적이고 규칙적이며 긍정적인 삶을 사세요. 이것이 바로 장수와 행복의 비결입니다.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은 항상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는 말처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신체 건강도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당신과 제가 함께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향해 변화하기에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내일을 활용하여 몸을 단련하고 자신을 돌보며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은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내용을 계속 확인하며 스스로를 돌보고 의미 있는 노년을 즐기세요.